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과연 무당 선생님들도 성형수술을 좀 하고 싶은 부위가 있나 해서요.
네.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당연히 있으시죠.
음,
고치면 괜찮겠다라는 부분이 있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음.
저 역시 그렇고요. 성형하고 싶어요.
선생님 어, 어느 부위 하고 싶으신가요?
<laughs> 저는 아무래도 눈이 짝 찢어졌잖아요.
어, 막 저는 되게 귀엽다고 생각하는데.
에이, 갑자기 비행기를 태워?
<laughs> 들켰나요?
<laughs> 눈이 이렇게 찢어졌잖아요.
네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매번 오해를 많이 받았어요.
어,
왜 더군다나 눈지방에 또 많고 하니까 눈이 또 작게 뜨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는 가다가 막 시비 붙은 적도 있고, 저는 쌍술까지는 아닌데 쌍꺼풀 수술하면 완전 느끼해질 것 같고, 그냥 적당히 눈, 눈매 교정이나 아니면 조금 이렇게 키우고 싶어요, 눈을.
네네. 네네. 음. 아, 속상 쪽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어, 맞아, 맞아.
네네.
그렇게나 아니면 눈동자를 좀 더 보이게끔, 눈이 너무 작아서 이게 너무 컴플렉스예요, 저는. 그래서 눈에 일단 하고 싶고, 그리고 저는 또 코.
어, 네네. 어, 코 되게 날렵하신데요?
<laughs> 아니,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 코 구멍 있는데 코 있잖아요.
네네.
이건 되게 복코래요, 저보고.
아,
근데 저는 여기 콧대가 저는 항상 불만이었던 게, 콧대 여기가 제가 어려서부터 없었어요.
네네.
그래서 요거, 요것도 하고, 하고 싶고, 음, 그리고 턱.
음, 네네. 어, 선생님 그냥 다 하시네요. <laughs> 전신 성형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턱은 안 해도 되겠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저는 눈하고, 제일 고민된 게 눈하고 코하고 이렇게 하고 싶고요.
음,
제일 자랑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저는.
어느 부위인가요? 여기,
어딜까 맞춰보세요.
여기, 여기 아닐까요?
아, 어디? 어디 얘기하는 거 지금?
<laughs>
<laughs> 아, 거기 말고 얼굴상에, 얼굴상에 제가 딱 자랑할 수 있는 어디 부위를 막 못 맞추겠어요?
네네.
어딘지?
여기?
모르겠어요? 눈썹?
네.
음, 눈썹도 제가 원래 진해요. 되게 진한데 숱도 되게 많고.
음, 네.
아, 저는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어요.
어떤,
어, 지인들, 지인들, 여자 사람 친구들이나 아니면 손님들 오시면은 하시는 말씀이 눈에다가 안에다 화장했냐고, 아이라인 했냐고.
네네. 음, 어,
왜냐하면 제 이게 속눈썹이 되게 길고 숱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해를 엄청 받았어요.
그럴까요? 음,
그래서 이거 제 거라고. <laughs> 찐이라고.
이거 찐이에요, 찐.
저 예전에 진짜 학교 다닐 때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서 이거 찐이라고 이렇게 보여준 적도 있었어요.
음,
이것도 있고, 눈썹이 제 찐한 게 이게 되게 좋아요. 왜냐면 눈썹이 이렇게 저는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제일 좋은 거는 저는 보조개가 있어요. 양쪽에.
한번 웃어주세요. 찰칵찰칵. 어, 진짜, 어, 엄청 진하네요, 보조개가.
<laughs> 보조개가 있어요. 보조개.
어, 살짝 웃어도.
어, 보조개가 있기 때문에 완전 이뻐라 하셨어요.
네네. 음, <laughs> 오늘 저는 제가 재밌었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laughs> 아, 재밌으셨어요?
네.
아, 보통 오늘 이렇게 시청하시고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